현재 세계 반도체 업계는 불황이 본격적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인텔, 마이크론, SK하이닉스 등 모든 글로벌 반도체 회사들은 투자 감축, 감산 등의 긴축 경영을 선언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삼성전자만 유일하게 메모리 사업에서 인위적인 감산과 투자를 축소하지 않겠다고 밝혔는데요. 오히려 반도체 설비 투자에 47조 7천억 원을 투입한다고 했습니다. 역대 최대 연간 반도체 설비 투자 규모입니다. 그러나 업계에서는 이를 우려하는 목소리가 컸습니다. 치킨 게임으로 가격 출혈이 있을 것이고 또한 늘어나는 재고와 감소하는 수요에 대응하지 못한다면 아무리 업계 1위인 삼성전자도 손실을 볼 수 있기 때문입니다. 모두가 감축을 이야기할 때 오히려 공격적인 투자를 선택한 삼성. 최근 그 우려를 깨고 삼성의 판단이 옳은 판단이었다는 것을 전 세계 경쟁사들에게 보여줄 수 있는 일이 벌어졌습니다. 삼성이 대규모 메모리 판매로 재고에 대한 걱정을 덜어낸 것입니다. 아이폰에 사용할 낸드 플래시를 중국 YMTC로부터 공급받으려던 애플이 미중 갈등 여파로 삼성전자의 도움의 손길을 청해 애플을 상대로 큰 물량을 공급할 수 있게 됐습니다. YMTC는 중국 정부를 등에 업은 기업입니다. 정확히 말하자면 중국이 자본을 들여 작정하고 키우고 있는 기업으로 경쟁사들보다 20% 저렴한 가격 경쟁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YMTC는 이번에 애플 아이폰에 들어갈 128단 3D 낸드를 개발했고 테스트까지 통과했습니다. 업계에서는 아직 선두그룹과의 기술 격차가 있기는 하나 이번 애플과의 협력으로 YMTC 제품의 부족한 기술력을 보완했다면 반도체 업계 상황이 크게 달라졌을 것입니다. 그러나 미국의 중국 견제로 YMTC의 계획은 불발되고야 말았습니다. 미국 정부와 의회가 YMTC를 수출 통제 명단에 등재를 고려하고 있다는 소식이 들리자 애플을 등에 업고 글로벌 3대 낸드플래시 업체로 성장하겠다는 계획이 완전히 틀어진 것이죠. 애플은 급히 다른 대안을 찾아야 했습니다. 품질이 좋은 제품을 안정적으로 공급할 수 있는 업체를 선택하고자 하는 애플 입장에선 삼성전자가 현재 유일한 대안이 된 것입니다. 이번 일로 지금까지 애플에 주로 디램을 공급해왔던 삼성전자가 낸드 플래시까지 공급하게 됐습니다. 이번 기회에 애플에 제대로 낸드 기술을 선보이고 주요 고객사로 자리 잡을 것으로 보이는데요. 모두가 감축을 이야기할 때 버티기와 투자를 감행했던 삼성전자는 입장을 고수할 명분이 생겼습니다. 요동치는 메모리 반도체의 파도 속에서 오히려 파도를 장악하며 시장 점유율을 확대하는 삼성전자, 글로벌 1위 기업의 위상을 다시 한번 세계에 알리고 글로벌 반도체 시장에서 승승장구하기를 바랍니다. 곧 새로운 내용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면 더 좋은 내용으로 보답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